십팔 일 현대엘리베이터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현대엘리베이터는 일시적인 실적 감소로 주가가 내렸습니다. 십팔 일 종가는 육백 원 내린 사만 오천구백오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주가는 일월 사일에 사만 구백 원에 비해 십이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. 증권가에서는 현대엘리베이터 삼 분기 실적이 일시적으로 감소했으나 업황에 대한 기대는 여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외국인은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현대엘리베이터 주식을 사들였습니다. 현대엘리베이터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있습니다. 대신증권은 현대엘리베이터 올해 사 분기 매출액이 오천삼백육십억 원, 영업이익이 삼백칠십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현대엘리베이터 최대 주주는 현대네트워크로 지분 십 점 육 퍼센트를 갖고 있고 현대네트워크 최대 주주는 현정은 회장입니다. 주주 분포는 외국인의 비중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, 소액주주 비중이 사십칠 퍼센트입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stocktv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